똘똘한 한 채를 넘어선 똑똑한 이 주택 세팅, 똑똑한 이 주택을 넘은 미친 삼 주택 세팅이 가능하다는 거지. 이 어마어마한 전략인 겁니다. 아쉬우니까. 겁니다. 아쉬우니까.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은 세금 관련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좀 가라앉고 있는데 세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있고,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세금에 대한 세팅에 관한 질문이 요즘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있는 틀 안에서 어떻게 하면 알차게 세팅을 할 수 있는지 자산 세팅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엄청 강했죠. 일단 최초의 양도세 중과부터 해서 그 다음 종부세율 인상, 거기서 그치지 않고 어, 이십일 년도에 또 인상이 되었죠. 어, 종부세를 억 단위로 내시는 분들이 증가했고 일 주택자마저도 종부세를 내야 하는 상황까지 내몰렸다가 아, 정권이 바뀌면서 이 공시가 이런 것들이 낮춰지면서 많이 지금 인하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양극화가 계속 벌어지는 건 딴 데서 찾을 게 아니라 그 양극화의 주범은 세금이에요. 세금. 취득세 중과, 종부세 중과, 양도세 중과 이렇게 주택 수로다가 중과를 매기니까 당연히 주택을 여러 개 늘리기보다는 하나에다가 돈을 모는 어, 그런 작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부작용으로 이 양극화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지금 이 틀이 계속 유지된다라면은 이 양극화는 계속 더 벌어지고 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지금 남들은 다 똘똘한 한 채로 갈 때 현명하게 내가 자산 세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어떻게 완화되는지를 보면요. 이게 역대급으로 가장 이 양도세가 컸을 때부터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 이 년 미만 단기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세율이 인상된 것, 예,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그때 단기 세율을 증가시켰죠. 단기 양도세율. 예, 원래는 오십, 사십 퍼센트인데 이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바꿨으니까. 그리고 플러스해서 이 오피스텔도 주택수에서 집어넣어버리고 분양권하고 입주권도 주택수에 집어넣어버렸습니다. 들어가 살 수도 없는데, 예, 다 들어 넣어버렸어요. 이러면서 더 양극화를 부추겼죠. 그리고 양도세율 중과 세율도 인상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이 주택 십 퍼센트 그리고 삼 주택 이십 퍼센트였던 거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바꿨어요. 어, 조정대상 지역 다주택자 양도세율 증가세율 십 퍼센트 인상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최고세율도 오억 초과 사십이 퍼센트에서 십억 초과 사십오 퍼센트 구간을 신설했어요. 그리고 최고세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진 거고, 이때, 어, 이십일 년 유월, 음, 그리고 이십일 년 일월 양도분부터 이게 적용이 됐어요.
자, 근데 이것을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다 이제 한시 배제를 시켰단 말이죠. 한시 배제. 그래서 어, 원래 조정대상 내 주택 양도하면 중과세율 적용하고 장특공제 배제를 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한시적으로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도 어, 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이게 지금 계속 연장되고 있거든요. 연장돼서 양도한 거는 그냥 기본 세율에다가 장특공제도 적용한다로 된 거예요. 기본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예, 이렇게 된 거고요. 장특공제도 다주택자는 삼 년 이상 보유한 경우에 적용을 하고 십오 년 이상 보유하면은 연 이 퍼센트씩 추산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 최대 공제를 해주는 것으로, 어, 완화를 시켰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양도세 중과를 푸니까 어떻게 돼요? 최근에 보면은 이 완화된 시점이 이쪽이죠. 물량량이 증가합니다. 어, 매도하려고 나오는 물량이 증가하고 이때는 급락장이기 때문에 싼 값에 팔지 않겠다. 팔지 않는 수요 때문에 이 수요들이 다 전세로 물건을 돌렸죠. 그러다가 다시 시장이 반등이 일어나고 물량은 계속적으로 증가합니다. 예, 그래서 연말에 다시 또 감소하죠. 이때도 가격 떨어질 때예요. 가격이 떨어질 때는 또 똥값에 팔기 싫으니까 매물이 좀 줄어듭니다. 어, 줄어들다가 지금 다시 어, 매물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급 거의 구만 개 가까운 정도 수준으로 매물이 늘어났다. 이렇게 매물이 늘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양도세 중과가 풀렸기 때문인 겁니다. 풀려서 내놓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접점이 이제 그 종부세입니다. 종부세. 종부세를 어떻게 했냐면 계속 점진적으로 올려가지고 최고 이십일 년대 들어왔을 때 세율을 상향한 게 삼 주택 이상 조정대상지역 이 주택 두 배입니다. 두 배 올리는 거죠. 중과를 때려요. 그러니까 이런 종부세를 어마어마하게 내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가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도 위로 올려가지고 이 세율까지 때려 맞으니까 일 주택자도 종부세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상황에서 많은 게 바뀐 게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조정대상 지역을 대거 해제했죠. 예. 그래서 서울에 예, 서초, 강남, 송파, 어, 용산을 빼고는 전부 다 풀었어요. 그러니까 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종부세를 내는 대상자가 확연하게 줄어들었다. 중과를 맞는 사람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그리고 공정시장 가입 비율이나 공시가도 낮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종부세를 내는 사람 수가 확 줄어듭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게 그거예요. 지금 종부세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팔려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대신 호가는 낮지 않습니다. 호가는. 왜? 체력이 되거든요. 어, 종부세 많이 낮아졌거든. 그러니까 급하게 팔 이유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급하게 팔 이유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은 구만여 개인데 실제로 현장 가서 보거나 보면 실거래가보다 더 높은 가격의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매물이 많다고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이유예요. 이게. 어쨌든 종부세도 지금 완화가 돼서 어떻게 완화가 됐나 어, 보시면 기본 세율도 많이 인하가 된 거예요. 지금 영 점 육부터잖아. 영 점 육부터 삼 점 영인데 이게 줄어든 거거든요. 영 점 오부터 이 점 칠로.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 이상도 보면 특징이 어, 십이억까지는 중과가 안 붙는다는 거예요. 중과가. 삼 주택 이상도. 이 주택까지는 중과가 아예 안 붙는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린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 어, 삼 주택도 내가 잘 세팅을 하면 종부세 중과를 안 맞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 주택까지는 중과가 없구나. 똑같구나. 내가 일 주택 가지고 있는 거랑 정당하구나. 이 주택이나 종부세 내는 거 정당하구나. 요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똘똘한 한 채로 목맬 필요가 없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왜? 지금 사 년 동안 계속 똘똘한 한 채로 돈이 몰렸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가 싸겠습니까? 비싸겠습니까? 똘똘한 한 채는 지금 전세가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싼 구간이 아니라는 거지. 투자의 기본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건데 싼 구간이 아니다. 자, 그래서 이 주택까지는 중과가 없다. 종부세는. 그리고 삼 주택 이상도 과표 십이억 이하는 종부세 중과 아니다. 안 맞는다. 그래서 우리는 똘똘한 한 채, 그나마 이제 똘똘한 한 채 플러스 과표가 낮은 부동산 재개발로 세팅을 하던 아니면은 약간 덜 똘똘한 아파트 두 채로 하던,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 남들보다 앞서고 또 내 소득을 더 늘릴 수 있고 또 나중에 행복하게 노후를 만드는, 사실 하나는 거주를 해야 되잖아요. 거주. 그리고 하나는 월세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월세. 예? 하나 월세든 전세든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거주하고 여기서 생활비를 얻고 이런 세팅이 가장 이상적인 일반 보편적인 은퇴, 노후 전략이란 말이에요. 상가 사고 아파트 사가지고 노후를 만드는 게 지금 어렵단 말이에요. 오히려 노후를 망가뜨릴 수도 있어. 상가 잘못 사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택 두 개를 운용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지금 있는 아파트와 월세 받을 아파트로 세팅하던 아니면 재개발로 사서 재개발에 나중에 입주하고 내가 지금 살고 있던 아파트를 그 월세화 시키던 뭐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게 가장 안정적인 노후 은퇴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나중이 아니라 지금 세팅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괜히 똘똘한 채 따라서 지금 이미 시기상으로 실수요장이 사 년 이상 갔는데 따라 하다가는 나중에 다시 경기 위축에 대한 데미지를 받을 때 노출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죠. 가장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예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레버리지, 영끌, 대출 레버리지는 최소화하고 시간적인 레버리지를 최대화하는 게 지금은 제일 이상적인 방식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번 정부, 윤석열 정부에서도 완화를 아직 취득세 중과를 안 했어요. 이것도 한시적으로 완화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단 말이죠. 문제는 취득세라는 거죠. 어, 취득세 때문에 아직도 그 실수요 장세 똘똘한 한 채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취득세 중과를 하면 두 번째 주택 살 때 취득세가 팔 퍼센트 때려 맞아야 되고 삼 주, 세 번째 주택 사면은 십이 퍼센트 때려 맞아야 되거든요. 이 수치 어마어마합니다. 주택의 팔 퍼센트예요. 무려. 자동차도 살 때 칠 퍼센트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일반 세율은 일에서 삼 퍼센트예요. 근데 팔 퍼센트를 내야 돼요. 어마어마한 거죠. 다른 세금 빼고 그냥 대충 이 취득, 취등록세 말고 취득 세만 따지면 십억이면 팔천만 원이고 다른 세율까지 합치면은 일억인 겁니다. 예. 십억이 아니라 십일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억 단위 이상 비싸게 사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취득세 중과는. 그래서 수익을 낮추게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취득세 중과하고 양도세를 중과해버리면 투자자가 못 들어와요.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손에 쥐는 게 없다. 거기다가 종부세를 끼얹으면 중간에 아주, 아주 그냥 곤욕스럽죠. 계속 갉아먹으니까 수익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파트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파트로는 이 주택까지밖에는 못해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거가 중요한 거예요. 이 주택자인 경우 비규제 지역을 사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일 퍼센트. 물론 일에서 삼 퍼센트지. 어. 여기서 금액이 이제 육억, 구억 이렇게 나뉘잖아요. 이 육억에서 구억도 바뀌어서 이제 차등 비율로 취득세 매기고, 그쵸? 그다음 삼 주택자는 얄짤 없어요. 규제지역 십이 퍼센트, 비규제지역 팔 퍼센트 때려 맞는 거야. 그래서 규제지역 아파트 하나, 비규제지역 아파트 하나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추가해서 제가 삼 주택도 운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원래 삼 주택은 중과인데 무슨 소리냐 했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일이공 대책이 나왔고요. 지금 주택임대사업자도 단기가 부활할 예정이에요. 이십오 년에. 자, 이렇게 되면서 이 완화책이 뭘 포함하고 있냐면 해당 주택은 주택수의 배제 효과가 있어요. 주택수 배제. 비규제 지역을 사잖아요. 그러면 삼 주택자인데 나는 이 주택을 사면서 삼 주택으로 매겨져야 되는데 이 주택자로 세금이 매겨지는 거야. 원래는 내가 이 주택자 상태에서 부동산을 사면 팔 퍼센트를 맞아야 되는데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고의 전략 중 하나가 뭐냐면 규제지역 아파트 하나, 비규제지역 아파트 하나, 그리고 비규제 지역의 재개발 하나. 이렇게 하면 재개발이 이거예요. 재개발이 일이공 대책이나 주임사 이 두 개 중 하나를 활용하면은 중과 없는 삼 주택을 완성시킬 수가 있어요. 이게 최대야. 최대로 가질 수 있는 거. 중과 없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최대의 주택수는 삼 주택입니다. 삼 주택까지 취득세 일 퍼센트를 낼 수 있다고. 종부세 중과 없이 할 수, 할 수 있다고. 양도세 중과 지금 유예가 되는 한 계속 중과 안 받는다고. 장특공제도 받을 수 있다고. 자, 여기서 그러면 테크닉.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이 주택자가 있어요. 제일 심화 과정이에요. 이 주택. 근데 삼 주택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일단 아파트는 못 사요. 아파트는 안 돼. 아파트는 이 주택까지밖에 안 돼. 그럼 삼 주택으로 내가 세팅을 하려면 비아파트여야 돼요. 비아파트. 혹은 지방 아파트. 근데 지금 지방 신축 미분양을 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특별한 완화책이 없으면 수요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들어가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아파트로는 이 주택까지만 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삼 주택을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서울권에 살 수 있는 방법은 비아파트, 오피스텔이나 빌라를 살 수, 사는 방법밖에 없어요. 어. 근데 오피스텔은 세금이 사 점 이 퍼센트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중과받는 것 같은 느낌이죠. 중과받는 느낌. 예. 그래서 얘를 빼고 그러면 빌라밖에 안 남죠. 어, 삼 주택자도 취득세 중과 없이 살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주택임대사업자. 주택임대사업자로 기축을 사는 거예요. 기축. 기존에 지어진 거. 이건 신축이 아니라 기존의 신축. 기존의 신축을 사면 어, 주택수 제외예요. 이게 한시적인 겁니다. 지금 이십칠 년까지 주택수 제외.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주택임대사업자를 쓰면 신축을 사는 경우 전부 다 감면 아니고 팔십오 퍼센트 감면입니다. 팔십오 퍼센트 감면. 이건 일이공 대책이 아니에요. 팔십오 퍼센트 감면.
이백만 원이 안 된다. 취득세 이백만 원 안 되는 거는 아예 감면이고요. 그 이상이면은 팔십오 퍼센트 감면이에요. 자, 그리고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에 준공된 신축. 이거는 주임사를 낼 필요가 없어요. 내가 가진 주택, 내가 가진 주택 수에서 해당 주택은 제외하고 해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주택자면 이 주택자로 세금이 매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삼 주택이신 분들도 팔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공 대책하고 주임사를 쓰면 중과 없이 삼 주택까지 취득이 가능하다. 그리고 종부세도 과표를 십이억 이하로 맞추면 대략 들어 한 이십사억, 이십오억 정도 수준인데 시세로 따지면 요거 이하로 맞추면 종부세도 중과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중과 없이. 자, 근데 이제 종부세 아까 얘기 나왔죠? 근데 아까 말했잖아요. 이게 과표가 어? 과표가 어, 저 십이억이 넘어가요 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죠. 세 개로 주택을 운영하면 넘어갈 수 있, 쉽잖아요. 사실 솔직히 이십 몇 억을 삼 주택이면 넘어가기 쉽잖아요. 그런 분들은 종부세는 인별과세예요. 취득할 때 분배를 잘해서 배우자의 명의로 취득을 하게 되면 충분히 삼 주택 세팅할 때 중과 없이 삼 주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미친 세팅이에요. 똘똘한 한 채를 넘어선 똑똑한 이 주택 세팅. 똑똑한 이 주택을 넘은 미친 삼 주택 세팅이 가능하다는 거지. 두 개의 아파트, 세 번째 거는 재개발. 이렇게 세팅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전략인 겁니다. 아쉬우니까. 지금 팔기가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결국에 지금 여러분들 준비하는 건 뭐냐면 결국에는 여러분들 중과는 풀려요. 경기 둔화 이후에 무조건 풀립니다. 중과는. 이게 민주당이 잡아도 이거는 경기가 망가지는 거는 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재건축을 하, 하시기에는 가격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아직도 이건 분양가 상한제는 풀렸, 그 비규제 지역은 풀렸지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 기부 체납에 대한 게 너무 서울시에서 과하게 요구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수익, 시간적인 것 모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재개, 재건축보다는 재개발로 접근하시는 게 맞다고 봐요. 재개발의 수익이 큽니다. 기부 체납은 많이 하지만 수익은 그만큼 커요. 기부 체납을 많이 하는 이유가 뭐예요? 수익이 크니까 그런 거예요. 사업장에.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 자산 세팅할 때 무조건 하나 가져가야 되는 건 서울의 재개발 하나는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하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일 주택이신 분들은 가볍게 두 번째 주택을 서울 재개발로 세팅해 놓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 주택이신 분도 세 번째 주택을 이렇게 재개발로 할 때는 임대사업자를 쓰시던 일일공 대책을 쓰시던 중과 없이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강남 용산만 아니면 되니까 그 방법을 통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무조건 하나 해놓으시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주지 않고 수익을 만드는 건 여러분입니다.
지금 춥다고, 예? 지금 춥다고 껴입고 안 나가고 이러면 밖에 세상을 볼 수가 없고요. 수익을 거둘 수가 없어요. 무조건 공부하시고 가보시고 판단해 보셔야 돼요. 서울은 한강, 그리고 한강 업무지역과 연계된 역세권. 여기만 살아남아요. 여기만 돈이 될 거예요. 여기만 큰 돈이 됩니다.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라면 과감하셔야 돼요. 무조건 하나 가지고 가셔야 돼요. 강조드립니다. 서울에 재개발 하나는 내 포트폴리오 구성에 하나 무조건 있어야 돼요. 서울에서도 무조건 한강변이나 역세권 쪽에 내가 자산을 세팅을 해서 가져가야 됩니다. 어, 남들이 지금 못할 때, 전세 사기다 뭐다 해서 지금 한껏 쌀 때, 어, 그때 좋은 부동산이 아까도 말했잖아요. 지금 뭐 마포나 이런 데도 일억대로 살 수 있다니까요. 지금 이미 노후도가 칠십, 팔십 퍼센트인데도 그래. 그리고 지금 추진해서 이미 구청에 들어가 있어, 서류가. 그런데도 일억대 초반밖에 안 해요. 마포인데, 인천도 아니고. 아무리 쌀 때 싸다고 얘기해도 모르죠. 자, 그래서 이 더 자세한 얘기들은 어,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약 두 시간 반 정도, 예, 질문도 받아준다고 합니다. 예, 두 시간 반 정도 진행이 되고, 김남현 소장이 이 정비사업 전문가예요. 정비사업. 예, 정비사업 전문가고 이 박사 출신이니까 여러분들 좋은 정보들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제는 이거죠. 소액의 일자라도 어, 서울에 제가 말씀드린 이 재개발을 통해서 어, 나는 지금 주요 지역에 살고 있진 않지만 서울의 상급지로 내가 갈아타는데 지금 영끌에서 갈아타는 게 아니라 작은 자본으로 어, 아파트로 내 손으로 만들어가지고 갈아타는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최대 차익을 만드는 이 전략과 입지에 대한 특강이니까 내일 좀 춥지만 뭐 영화 한 평값 이만 이천 원으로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어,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잠깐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매수 전 꼭 상담받으세요. 돈 되는 부동산 알려드립니다. 소액으로 아파트를 받는 기막힌 전략과 입지 특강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